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래. 근의 부호 문제죠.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래. 그렇다면 두 근을 내가 알파 베타를 한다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가 됩니까? 일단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이 합은 이거분의 이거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 두 배의 k 빼기 사가 되죠. 자, 두 근이 모두 양수면 두 근의 합은 당연히 양수가 됩니다. 이런 조건이 나오죠. 그다음 두 근의 곱은 알파 베타는 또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요놈분의 요놈 k제곱 플러스 이가 되는데 그놈 또한 마찬가지로 양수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양수 음수라는 부호는 실수에서만 쓰는 거야. 양수 음수란 말은 양수란 말은 영보다 크다는 것을 양수, 영보다 작은 것을 음수라 하는데 크다 작다 대수관계는 실수에서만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양수란 말이 나온 순간 어, 근이 실근이란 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양수란 말은 실근이란 말을 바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판별식 써야 되겠죠? 사분의 d 공식 판별식. 반틈의 제곱이죠. 요놈 짝수 판별식이니까 케이 마이너스 사 반틈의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씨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케이제곱에 마이너스가 되는, 이게 실근, 서로 다르단 말은 없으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됩니다. 이렇게. 요거 세 개 다 동시에 만족하는 값을 구해주면 되겠네. 일단 첫 번째 거는 풀면 요거 양변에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주면 부동 방향이 바뀌고 k 빼기 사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될 것이고, 따라서 k는 사보다 작다. 이게 첫 번째 나온 답이네. 두 번째는 항상 성립하죠. 이건 모든 실수죠. 모든 실수. 두, 두 번째는 모든 실수. 그렇죠? k에 무엇을 넣더라도 k제곱은 양수. 영보다 크거나, 크거나 같은데 이를 더해놔서 영보다 큰 게 당연한 거죠. 그래서 두 번째에서는 모든 실수. 이게 두 번째 답이 되죠. 세 번째 답은 이거 풀어주면 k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k제곱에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이거 사라지고 여러분들아 마이너스 팔 케이 이항하면 어, 십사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사가 됩니까? 그래서 k는 꼴로 치면 부동 방향이 바뀌고 어, 사분의 칠이 되죠. 이렇게. 요게 세 번째 답이죠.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동시에 다 만족하는 걸 찾아야 됩니다. 자, 수직선 그려보니까 사보다는 작답니다. 두 번째가 모든 실수래. 그 다음에 또 사분의 칠보다도 작거나 같다. 사분의 칠은 요쯤 있겠네요.
또 작거나 같다. 동시에 만족하는 게 당연히 요 부분이죠. 요 부분. 그렇죠? 답은 뭐가 되죠? 답은 사분의 칠보다 여기 답이네. 그냥 요 자체가 답이 되겠습니다. 동시에 만족하는 거 이게 답이지. 근데 문제에서 물어봤는 건 정수 K의 최대값이니까 사분의 칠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 중에 요 놈이 얼마야? 일 점 얼마 얼마죠? 그 놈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 중에 가장 큰 정수는 일이 되겠습니다. 답은 일. 맞죠? 답은 일이 되겠네. 일.